안녕하세요. 저는 가수 박수진입니다. 이번 곡 내 설레임이 너로 닿을 때는 뭔가 청량하고 풋풋한 사랑을 담은 발라드입니다. 이번 곡을 5글자로 표현하자면 빨간 머리 앤이라고 줄여봤어요. 빨간 머리 앤의 뭔가 순수하고 풋풋한 그런 느낌을 조금 차용해와서 빨간 머리 앤이라고 지어봤습니다. 오늘 촬영은 되게 가벼운 마음으로 왔는데 다들 너무 잘해주시고 특히 세트장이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제 팬분들이 꼭 많이 와보셨으면 좋겠고 저희 부모님도 <laughs> 데리고 오고 싶어요. 저 진짜 너무 감동받았어요. <laughs> 감사합니다.